진정으로 사람이 polygon 모델링을 하는 시대는 정말 정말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이제 오전에 캐릭터의 컨셉을 개발하고 오후에 그 캐릭터를 3D 공간에서 애니메이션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AI로 3D 모델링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아마도 비전문가 분들은 그래, 그럴 만한 때가 왔어 하시겠지만 전문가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언젠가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아니야. 왜냐하면 AI가 만든 polygon은 엣지 흐름이 엉망이어서 실제로 사용 가능하지 않아. 거기다가 retopology를 하루 종일 하느니 차라리 그냥 처음부터 만드는 게 빠르지. 특히 AI로 만든 캐릭터 얼굴의 polygon은 그냥 쓰레기 덩어리야 라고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이제 과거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AI로 생성한 이미지와 모델링 기술 그리고 마야의 retopology 기능과 Human IK를 사용한 workflow로 모델링 작업 없이 바로 AI가 만든 캐릭터의 컨셉 이미지로 시작해서 애니메이션과 렌더링이 가능한 3D 캐릭터 모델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야의 retopology 기능은 다른 어떤 3D 프로그램과는 달리 특별한 플러그인 없이 클릭 한 번으로 엣지 흐름을 완벽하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이러한 모든 과정을 초보자도 따라 할 수 있도록 마야의 아주 기초 과정과 동시에 강의를 합니다. 우선 어떻게 하면 적합한 캐릭터의 디자인을 컨셉 과정에서 개발하는지를 설명을 합니다. 두 번째로 캐릭터 컨셉을 어떻게 Tripo AI polygon 모델링에 적합한 모델 시트로 만들지를 안내합니다. 특히 3D 캐릭터는 얼굴 rigging과 애니메이션이 가능한 polygon 엣지 흐름을 가져야 합니다. 이때 AI가 이런 형태의 모델을 만들 수 있도록 2D 모델 시트를 생성해야 합니다. 이 과정 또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전통적인 손과 손가락의 3D 모델링은 사실 매우 복잡합니다. 하지만 AI에게 이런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조건의 모델 시트를 제공하면 매우 쉽게 손과 손가락의 모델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3D polygon 모델링 과정을 마치고 나면 AI가 컨셉 이미지에 맞는 텍스처를 생성할 수 있도록 마야에서 UV 편집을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이렇게 캐릭터의 3D 모델링과 텍스처를 완성하고 다음 과정으로 마야에서 얼굴의 표정을 만들 수 있는 rigging을 진행합니다. 또한 모션 캡처 애니메이션의 적용과 그 애니메이션을 추가로 수정할 수 있는 Human IK rigging을 안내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야의 강력한 렌더링 엔진인 아놀드 렌더러를 사용하여 애니메이션을 렌더링할 수 있는 과정 또한 설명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질문이 생기신다면 언제든지 제 사이트 anivfx.kr에 게시판에 질문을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전에 캐릭터의 컨셉을 개발하고 오후에 그 캐릭터를 3D 공간에서 애니메이션하고 또 렌더링 할 수 있습니다.